시편 삼십구 편은 유한한 인생, 영원한 소망이라는 주제로 묵상합니다. 억울하고 고통스러워도 침묵해야 할 때 혹은 터져나오는 탄식을 하나님께 정직하게 아뢰어야 할 때를 고민하고 계신가요? 시편 삼십구 편은 인생의 유한함 속에서 진정한 희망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알려줍니다. 시편 삼십구 편은 극심한 고통 속에서 침묵의 한계와 인생의 유한함을 절절히 고백하는 다윗의 기도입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다윗은 극심한 고통 중에 악인들 앞에서 범죄하지 않으려 재갈을 물며 침묵합니다. 그러나 그 침묵은 고통을 악화시킬 뿐이었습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께 터져 나오는 탄식을 쏟아냅니다. 그는 자신의 생이 얼마나 짧은지, 인간의 모든 노력이 얼마나 헛된 일인지를 깨닫습니다. 묵상 포인트는 바로 소망의 전환입니다. 인생의 허무함과 나의 연약함을 깊이 깨달은 다윗은 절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즉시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나의 연약함, 세상의 헛됨을 깊이 깨달을수록 우리의 소망은 더욱 견고하게 하나님을 향해야 합니다. 당신의 소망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삶에 적용하는 세 가지 메시지. 첫째, 정직하게 기도하십시오. 고통을 억지로 참는 신앙이 아니라 불이 붙는 듯한 심정이라도 하나님께 정직하게 아뢰는 기도를 드리십시오. 주님은 우리의 탄식을 듣기 원하십니다. 둘째, 인생의 유한함을 인정하십시오. 내 인생이 영원할 것이라는 착각에서 벗어나 나의 날이 어떠한지 매일 주님께 물으십시오. 유한함을 깨달을 때 비로소 영원을 사모하게 됩니다. 셋째, 소망의 대상을 점검하십시오. 헛되이 쌓고 헛되이 분주한 일에 마음을 빼앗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나의 유일한 소망은 오직 주님께만 두기로 결단하십시오. 마무리 기도. 하나님 아버지, 한 뼘 길이 같은 짧은 인생 속에서 헛된 것을 좇아 분주했던 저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고통의 순간에 억지로 침묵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정직하게 아뢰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오직 우리의 유일한 소망 되시는 주님만 붙들게 하시고 이 땅을 나그네로 살아가는 동안 주님의 긍휼을 의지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은 시편 사십 편을 묵상합니다.